자, 오늘 한번 2차 부등식의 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왼쪽에 2차 부등식이 4개가 있죠. 하나, 둘, 셋, 4개. 이 2차 부등식 2차 부등식 종류가 4개인데 이 4개의 해를 구한다는 거거든요. 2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겁니다. 근데 이 2차 부등식이 판별식 있죠. 판별식. 판별식 D, b제곱 마이너스 4ac, b제곱 마이너스 4ac. 이 판별식에 따라서 이 2차 부등식들의 해가 달라집니다. 해가 달라집니다. 해가 달라져요. 지금 이게 12개나 되잖아요. 이 12개를 외우는 게 아닙니다. 자, 이 12개를 외우는 게 아니에요. 12개를 외우는 게 아니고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거를 그냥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2차 함수를 그릴 거예요. 자, 2차 함수 y equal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그릴 겁니다. 자, 그리는데 요 판별식에 따라서 요 2차 함수 그래프 모양이 달라지거든요. 자, 그 그림을 일단 봐야 됩니다. 자, d가 0보다 큰 경우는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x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거 왜 그러냐? 요 두 점이 딱 특징적이죠. 요 두 점을 딱 보면은 y 값이 0입니다. Y 값이 0이라는 얘기는 여기 0을 넣을 수 있겠죠. 여기 0을 넣으면은 2차 방정식이 되죠. 2차 방정식의 해가 두 개란 얘기죠. 2차 방정식의 해가 두 개니까 d가 0보다 크다. 자, 이해됐죠? 자, 이게 중요한 개념입니다. 그럼 두 번째 그림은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돼서 접하겠죠. x축에. 그래서 d가 0인, y가 0인 게 중근이 되는 거죠. 중근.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죠. 하나밖에 없는 중근이 되니까 d가 0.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경우에 지금 이 경우가, 이 경우는 이거, 이 경우는 이거. 그 다음 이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떠버립니다. 붕 뜹니다. 지금 물론 이제 a가 양수인 경우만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y가 0인 게 없죠. 지금 점이. Y가 0인 점이 없죠. 그러니까 y가 0일 때 2차 방정식 해가 없고 d가 0보다 작다. 자, 이렇게 접근해서 그래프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. D가 0보다 크면 두 점과 만나고, d가 0이면 접하고, d가 음이면 만나지 않고 붕 뜨는, 네, 이런 그래프 세 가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걸 왜 그러냐? 이게 위에 거랑 무슨 상관이냐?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면은, 자, 이 부등식을 이제 생각해 봅시다. 이 부등식은 2차 함수의 y 값이, 자, 얘가 y잖아요, 지금. Y 값이 0보다 크다는 얘기죠.
자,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세요. Y가 0보다 큰 점들이 이 점이잖아요. 이 점. 이 점들이 지금 y가 0보다 크죠? 그래서 이게 알파, 베타라고 했을 때 요 점들의 x값이 x가 알파보다 작고 x가 베타보다 크다. 자, 이해되셨나요 혹시? 그래프를 보면 나온다는 거예요, 지금. 그래프를 보면 이게 다 나옵니다. 이게 해가 다 나오기 때문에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, 지금. 그래프, 이 판별식에 따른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 해들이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번에 y가 음수잖아요. Y가 음수니까, 자, 요 점들이죠, 요 점들. 요 점들은 x값이 알파하고 베타 사이잖아요. 그러니까 x가 알파하고 베타 사이. 이런 식으로 다 접근하면 됩니다. 지금 12개. 자, 그 다음 y값이 0보다 크나 같다는 0도 넣어야 되겠죠. 0도 넣어야 되니까 x가 알파보다 작거나 같다. X가 베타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되고요. Y값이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 점들이고 이거 넣어야 되니까 x가 알파랑 베타 사이다. 이렇게 되는 거죠, 지금. 네. 그래서 이거 요쪽 라인의 특징은 뭐냐면은 요 2차 부등식이 인수분해가 되죠. A의, 자, 이쪽 라인은 특징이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a의 x-알파 x-베타로 무조건 인수분해 됩니다. 이건 무조건 돼요. 만약에 정수로 인수분해가 안 되면은 근의 공식을 써서라도 인수분해가 됩니다. D가 0보다 클 때는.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면은 무조건 알파 베타를 구할 수가 있어요. 구할 수가 있고 0보다 클 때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. 0보다 작을 때는 두 개 사이다. 그 다음에 등호가 있으면 등호를 넣으면 된다. 이렇게 해서 아마 중학교 때인가 어딘가 여기에 대한 풀이는 많이 풀었을 거예요. 아마 많이 풀었는데 이제 고등학교 와서는 좀 더 확장해서 d가 0인 경우, d가 0보다 작은 경우까지 확장해서 해가 더 많은 범위를 이제 포함하게 되는 거죠, 지금. 자, 그래서 이 경우는 아마 좀 익숙한 사람들은 익숙할 거예요. 많이 풀어봤을 겁니다, 이거. 그 다음에 두 번째 d가 0인 경우도 보면은 y가 0보다 큰 점들을 보세요. Y가 0보다 큰 점. Y가 0보다 큰 점들을 보면은 여기 보면은 요 점이 안 되죠, 요 점. 요 점 y가 0이잖아요. 여기가 알파면은 요 점만 빼고 다 되는 겁니다. 요 점만 빼고 y가 다 양이잖아요. y가. 그러니까 이제 x가 알파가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y가 음수인 거는 y가 음수인 게 하나도 없잖아요. 그러니까 해는 없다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y가 0보다 크나 같은 거는 자, 여기 다 y가 0보다 크고 여기도 y 다 0보다 크고 여기 y 0이니까 이게 등호가 있으니까 모든 실수가 되는 거죠. 그 다음 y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는 0보다 작은 건 없거든요. 0보다 작은 건 없고 y가 0인 거는 하나 있죠, 하나. 그래서 x는 알파. 근이 하나입니다, 이거는. 근이 한 개란 얘기죠.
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경우는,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보면은 인수분해가 무조건 되겠죠. 이게 무조건 인수분해가 a의 x-알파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무조건 됩니다. 무조건 이제 중근을 가지는. 자, 이제 세 번째 d가 0과 작은 경우를 보면은 그래프가 뜨게 되고, 자, 모든 점들이 y가 다 0보다 큽니다. 모든 점들이 다 y가 0보다 크니까 y가 0보다 큰 게 다 돼요. 그래서 x는 모든 실수. 그 다음 y가 음수인 건 없잖아요. 지금 보면은 y가 음수인 게 없죠. Y가 음수인 그 점들이 없으니까 x는 해는 없다. 그 다음에 이제 y가 0보다 크거나 같단데 0보다 크다가 지금 다 0보다 크거든요. 그래서 이 등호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모든 실수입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0보다 작은 건 없으니까 해가 없다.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지금 이 12개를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 판별식에 따른 그래프를 이해를 해야 된다. 2차 함수 그래프를 이해해야 해야 되고, 그래서 이제 이 부등식 종류에 따라서 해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걸 잘 파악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여기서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. 여기서 또 많이 쓰는 게 뭐냐면 결국 문제 풀 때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결국 이게 많이 나옵니다. 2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를 가질 조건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만족할 조건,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만족할 때, 그럼 우리가 뭐 써야 되느냐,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은 a가 양수라 해야 됩니다. 자, a가 양수, a가 음수면 안 돼요. A가 음수가 안 되는 것도 설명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, 자, 그건 귀찮으니까 하지 말고. 그래서 지금 a가 양수여야 되고, 그 다음에 판별식 d가 요거죠, 요거. 모든 실수를 가진 조건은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된다. 요런 파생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. 요 파생 개념이 자주 나오는 문제에서 자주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거 꼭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. 이거 외우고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등호가 있는 경우, 등호가 있으면은 여기 등호 붙이면 됩니다. 여기 등호 넣으면, 여기 등호 넣으면은 얘거든요. 얘. 이 경우에 해당하니까 또 똑같은 비슷한 공식이 만들어지는 거죠. 그래서 요건 반드시 외워야 되고, 나머지 애들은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추론을 하라, 이런 얘기입니다.